그는 습관이 된 멋쟁이답게 멋 부리는 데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면도를 하고 향수를 뿌리고 타고난 선량함과 승리자 같은 표정을 띠면서 아름다운 고개를 높이 쳐들고 아버지의 방으로 들어갔다. 바실리 공작 곁에서는 두 하인이 주인에게 옷을 갈아입혀 주면서 진땀을 빼고 있었다. 공작 자신은 힘차게 자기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었으나 들어서는 아들의 모습을 보자 그렇지, 그렇게 해주고 있어야지 하고 말하는 것처럼 즐겁게 끄덕여 보였다. 글쎄, 농담은 그만두기로 하고 말입니다. 아버지, 정말 그렇게도 못생긴 여자입니까? 네. 여행 중 한두 번이 아니게 오갔던 이야기의 계속인 양 그는 프랑스어로 물었다. 그만 바보 같은 소리를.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노공작에 대해서 되도록 공손하게 그리고 또 사려 분별을 잃지 않도록 애써야 한다는 거야. 만약이라도 욕지거리를 퍼붓거나 하면 나는 돌아가겠어요 하고 아나똘리는 말했다. 나는 도대체 그런 노인은 딱 질색이니까요. 정말. 알겠느냐? 내 일생은 만사가 이것에 달려있단 말이야. 이때 하녀 방에서는 대신 부자의 도착이 알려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 두 사람의 모습까지 어느새 자세하게 이야기되고 있었다. 공작영의 마리아는 혼자 자기 방에 앉아서 속마음의 동요를 억누르려고 헛된 노력을 하고 있었다. 어째서 그들은 그런 편지를 보낸 것일까? 어째서 리자는 나한테 그런 것을 이야기했을까? 그러나 그런 일이 있을 리는 없는데 하고 그녀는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혼잣말을 했다. 어떻게 하면서 난 객실로 들어갈까? 만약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든다면 난 도저히 언제나의 나처럼 하고 있을 수는 없을 거야.
그녀는 아버지의 눈초리를 생각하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이었다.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과 브리엔너 양은 하녀 마시아에게서 대신의 아들이 눈썹이 까만 홍안의 미남이라는 것과 아버지가 간신히 발을 질질 끌면서 층층대를 올라가는데 아들은 아버지의 뒤에서 마치 독수리처럼 세 단씩 뛰어 올라갔다느니 하는 등의 온갖 필요한 정보를 입수하고 있었다. 이러한 정보를 입수하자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브리엔너 양과 함께 마리아가 있는 데까지 들릴 만큼 커다란 목소리로 이야기하면서 복도를 따라 공작 영애의 방으로 들어갔다. 도착했어요, 마리아. 당신 알고 있으세요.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큼직한 배를 끌어안고 비틀거리면서 무겁게 안락의자에 앉으면서 말했다. 그녀는 벌써 아침마다 입는 블라우스가 아닌 나들이 옷의 하나를 입고 머리도 세심하게 손질이 되고 얼굴에는 활기가 넘쳐 있었다. 그러나 바싹 야윈 생기를 잃은 얼굴의 윤곽을 숨길 수는 없었다. 언제나 페테르부르크의 사교계에서 입고 있던 옷을 입자 그녀의 엄청나게 미워진 모습이 더 한층 눈에 돋보이는 것이었다. 브리엔너 양도 눈에 띄지 않게 세심한 몸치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귀엽고 싱싱한 얼굴에 더 한층 매력을 보태주고 있었다. 어머나 아가씨, 평상시의 옷을 아직 그대로 입고 계시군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곧 손님이 오셨다고 말하려 올 때가 다 됐는데 아래로 내려가자면 안 될 테니까. 그저 조금이라도 몸치장을 하세요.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안락의자에서 몸을 일으키자 배를 눌러 하녀를 부르고는 바쁘고 즐거운 얼굴이 되어 공작영의 마리아를 위한 의상을 생각해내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다. 공작영의 마리아는 약속된 신랑감의 도착이 자기 마음을 이처럼 울렁거리게 하였던 것을 생각하자 자기의 품위가 모욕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더 한층 그녀에게 모욕을 느끼게 한 것은 이 두 친구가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일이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또 두 사람에 대해서도 부끄럽다느니 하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자신의 흥분을 고백하는 것이다. 게다가 또 두 사람이 서서 권하는 화장을 거절하면 나중에까지 놀림을 당하게 되고 집요하게 강요를 당하여 시간을 헛되게 끌 따름이다. 순간 그녀의 얼굴은 빨갛게 물들었다. 눈은 평소의 아름다운 빛이 사라지고 그 얼굴은 온통 빨간 반점으로 덮여버렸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에 무엇보다도 자주 나타나는 보기 흉한 희생의 표정을 띠면서 브리엔너 양과 리자가 하는 대로 몸을 맡겼다. 이 두 여자는 그녀를 아름답게 하려고 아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다. 그녀는 실제로 예쁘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었으므로 두 사람 다 그녀와 경쟁해 보려는 마음은 꿈에도 생각지 않았다. 그래서 화장은 언제나 얼굴을 아름답게 한다는 부녀자들에게만 있는 단순하고도 굳은 신념으로 정성껏 그녀의 몸 단장에 착수했다. 아니에요. 역시 이봐요. 이 옷은 좋지 않아요. 하고 리자는 멀리서 공작 영애를 옆으로 바라보면서 말했다. 가져오게 하세요. 왜 그 고동색의 옷을 가지고 있잖아요. 정말이에요. 정말 어쩌면 이것으로 일생의 운명이 결정될는지도 모르니까 말이에요. 이것은 너무나 밝아요. 좋지 않아요. 안 돼요. 좋지 않아요. 좋지 않은 것은 옷이 아니고 공작 영애의 얼굴과 모습 전체였으나 브리엔너 양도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도 그것을 느끼지 못했다. 두 사람에게는 머리를 위쪽으로 빗어 올리고 하늘색 리본을 달고 고동색의 옷에 하늘색 쇼를 늘어뜨리기만 하면 아주 좋아질 것처럼 생각되었던 것이다. 그녀들은 깜짝 놀란 듯한 얼굴이며 모습을 그것으로 바꿀 수는 없다는 것을 잊고 있었다. 따라서 두 사람이 아무리 이 얼굴의 틀과 장식을 바꾸어 보아도 얼굴 자체는 역시 초라하고 추한 그대로였다. 그들은 두 번, 세 번 꾸밈새를 바꾸고 난 뒤 공작 영애 마리아는 고분고분하게 그것에 따르고 있었다.
가까스로 그녀의 머리를 위로 빗어 올리고 이 머리 모양은 그녀의 얼굴을 완전히 일변시키고 또한 망쳐놓고 말았다. 하늘색 숄에 고동색의 말쑥한 옷을 차려입히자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두어 차례 그녀의 주위를 돌며 조그마한 손으로 손의 주름을 매만지기도 하고 숄을 잡아당겨 보기도 하면서 고개를 갸웃거리다가는 이리저리 바라보는 것이었다. 아니, 이건 안 되겠어요. 하고 그녀는 두 손을 치면서 단호하게 말했다. 안 돼요, 마리. 이것은 당신에게 정말로 어울리지 않아요. 난 역시 그 회색의 평상복을 입고 있는 당신 편이 더 좋아요. 정말 나를 보아서 그렇게 해주어요. 까짜. 하고 그녀는 하녀를 보고 말했다. 아가씨의 회색 옷을 가져와요. 자, 두고 봐요. 마드모아젤 브리엔너, 내가 어떻게 하는지. 하고 그녀는 예술가적인 즐거움을 맛보는 것 같은 미소를 띠면서 말했다. 그러나 까짜가 분부를 받은 옷을 갖고 왔을 때 공작영의 마리아는 자기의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보면서 꼼짝도 하지 않고 거울 앞에 가만히 앉아 있었다. 그리고 자기 눈에 눈물이 글썽거리고 이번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처럼 파르르 떨고 있는 것을 거울 속으로 보았다. 자, 아가씨 하고 브리엔너 양이 말했다. 조금만 더 참으시면 돼요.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하녀 손에서 옷을 받아들고 공작영의 마리아에게로 다가갔다. 자, 이번에는 수수하고 귀엽게 해 보이겠어요. 하고 그녀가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 브리엔너 양의 목소리, 그리고 까짜의 무엇인가 웃기 시작한 목소리가 흡사 새들의 노래처럼 하나의 즐거운 속삭임으로 한데 어울려 들렸다. 아니에요. 이제는 내버려 두어요. 하고 마리아가 말했다. 그 목소리는 새들의 속삭임을 대번에 뚝 그치게 해버릴 만큼의 진지한 고뇌의 빛을 띠고 있었다. 그녀들은 눈물과 생각에 찬 맑게 갠 애원하는 듯한 표정으로 자기들을 바라보고 있는 큼직한 아름다운 두 눈을 지켜보았다. 그리고 더 이상 강요한다는 것은 무익하고도 잔인한 일이라고 깨달았다.
그렇지만 머리만이라도 바꾸어요. 하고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말했다. 그러니까 당신한테도 말해두었잖아요. 그녀는 꾸짖는 듯한 말투로 브리엔너 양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마리의 얼굴은 이런 머리 모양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얼굴이라고. 안 돼요. 안 돼요. 정말이에요. 제발 고쳐주어요. 내버려둬요. 내버려둬요. 난 어떡하나 상관없어요. 하고 간신히 눈물을 억누르고 있는 것 같은 목소리가 대답했다. 브리엔너 양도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도 이런 모습을 하고 있을 때의 공작영의 마리아는 정말 추하고 오히려 여느 때보다도 더 못하다는 것을 자기 자신 시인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그녀들이 잘 알고 있는 표정, 사려와 우수에 찬 표정으로 그녀는 상대방의 얼굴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 표정은 공작영의 마리아에 대한 두려움을 그녀들에게 품게 하지는 않았다. 그녀는 결코 이런 감정을 남에게 품게 하지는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이 표정이 일단 그녀의 얼굴에 나타나기만 하면 그녀는 언제나 말이 없고 자기의 결심을 좀처럼 뒤집는 일이 없다는 것을 그녀들은 잘 알고 있었다. 고치시겠죠? 네, 하고 리자가 말했다. 그러나 공작영의 마리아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리자는 방에서 나갔다. 공작영의 마리아는 혼자 남았다. 그녀는 리자의 소원을 실행하지 않고 머리형도 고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거울을 들여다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힘없이 눈을 아래로 떨구고 두 팔을 늘어뜨린 채 말없이 앉아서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녀의 상상 속에 남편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것은 느닷없이 그녀를 아주 전혀 별개의 행복한 세계로 옮겨주는 정복하는 것 같은 어딘지 모르게 힘차고 훌륭한 이상한 매력 있는 존재였다.
또 그녀가 어제 유모의 딸네 집에서 보았던 것과 똑같은 자기의 갓난애가 자기 가슴에 안긴 모습이 그려지는 것이었다. 남편이 옆에서 부드럽게 그녀와 갓난애를 바라보고 있다. 그렇지만 안 될 거야. 그것은 도저히 바랄 수 없는 일이야. 그런 것은 나는 너무 못생겼어 하고 그녀는 생각했다. 저 차를 드시러 오세요. 공작께서도 곧 나오십니다. 하고 문 뒤에서 하녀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퍼뜩 정신이 들었다. 그리고 자기가 품고 있던 생각에 소름이 쭉 끼쳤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그녀는 일어나서 성상이 있는 방으로 들어갔다. 성체 등의 불빛에 비치고 있는 구세주의 커다란 성상의 거뭇한 얼굴에 눈을 고정시키면서 한참 동안 두 손을 모으고 그 앞에 가만히 서 있었다. 공작영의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괴로운 의혹이 있었다. 과연 자기에게는 사랑의 기쁨, 남성에 대한 지상의 사랑의 기쁨이 가능할까? 결혼에 대한 것을 두루 생각하고 있는 사이에 공작영의 마리아는 가정의 행복과 아이들에 대한 것도 공상하는 것이었지만 그녀의 가장 주요하고 가장 강력한 신비로운 공상은 지상의 사랑이었다. 이 감정은 그녀가 남에게, 아니 자기 자신에게까지 숨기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욱 더 강해졌다. 오 하느님 하고 그녀는 말했다. 저는 이 마음속에 있는 악마와 같은 생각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조용히 하느님의 의지에 따르기 위해서 이 좋지 못한 생각에서 영원히 벗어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이 질문을 채 입 밖에 내기도 전에 벌써 하느님은 그녀 자신의 마음속에서 답을 주었다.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바라지 말라. 구하지 말라. 동요하지 말라. 시기하지 말라. 인간의 미래도 너희 운명도 너로서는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모든 것에 대한 각오와 용기를 갖고 살지어다. 만약 하느님께서 결혼 생활의 의무를 가지고 너를 시험하고자 할 때에는 너는 하느님의 의사를 실행할 만큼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다소 위안을 품은 생각으로 그녀는 그래도 역시 자기에게는 금지된 지상의 사랑의 환상이 실현될련지도 모른다는 인류의 희망을 걸고 있는 것이었다. 한숨을 내쉬면서 성호를 긋고 그리고 이제는 머리에 대해서도 옷에 대해서도 또 어떻게 객실로 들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도 전혀 생각지 않고 아래로 내려갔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느님의 섭리에 비해 얼마만큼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인가. 하느님의 의지가 없이는 머리카락 한 올도 사람의 머리에서 떨어지지 않지 않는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